고래시는 아금일신중 즉전무진시 현재대 용왕전 일일무술의 온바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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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삼주호법 위태천시 나무 자보처 사갈라 용왕대신 나무보처 화수길 용왕대신 보보소 정진은 나무보보 제리 가리다리 다카 아다이야 나무보보 제리 가리다리 다카다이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카 아라이야 거리영탄회상 발언도생 지심경중 위명내성 도신편신어 금전지회 청불유령어석불지주 수명상세 고운어 희러지공 자섭하민 시용거사에 시의 변화자재 신통유예 시사바 세계 남선구주 이동동양.
네, 감포에서 1박 2일 동안 밤새 기도 정성을 잘 드렸습니다. 어제는 비가 많이 오고 강원도 쪽으로는 비도 많이 오고 사고도 많이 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강원도 쪽 일정을 잡지 않고 이 감포로 문무대왕릉으로 와서 밤새 기도를 했는데요. 아침에 해가 떴습니다. 해가 떴고요. 해를 보고 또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아갑니다. 이번에 이 기도는 새로이 또 한복을 잘 맞추어서 입고 와서 조상의 고도 싹 다 풀어내고 신명줄도 새로이 싹 또 이렇게 받아보고 뜻깊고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갑니다. 비가 정말 많이 왔는데요. 아침에 해를 보고 갑니다. 기도를 와서 해를 보고 갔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의미가 많습니다. 햇살이 좋고요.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는 만큼 2023년 계묘년에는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잘 좀 이겨내시고 다가오는 2024년 갑진년에는 모든 일들이 또 조상님 전 신령님들 협의받아서 잘 풀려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좋은 기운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방생도 큰 물고기 사서 서법사 김보사를 합의를 받고 잘 부리는 1등 제자에게 해달라고 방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무대왕릉의 1박 2일 기도 일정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방생도 잘하고 오늘 파도도 많이 치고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 선물 받으시고요. 소원 성취하세요. 감사합니다.